여러분, 오늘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가장 무섭고 저차원적이고 수준 낮은 우리의 믿음의 길을 방해하는 것은 고상한 이념입니다. 마땅히 이래야 된다는 숭고한 이념, 교회는 이래야 된다는 고귀한 가치관, 여러분 이게 훌륭한 듯 하나 이 몽상에 빠지게 되면 현실을 가차없이 정죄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우리는 요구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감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참되고 순수한 교회가 추구해야 될 세 가지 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라고 말합니다. 첫째, 여러분 참되고 순수한 교회가 추구해야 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다가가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영적인 제사로 봉헌을 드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드리라. 세 번째로 참되고 순수한 교회가 추구해야 될 마지막 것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열매를 맺어서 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복되고 좋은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이 교회의 책임이요 사명입니다. 여러분, 참되고 순수한 교회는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분 전제에 입각해서 교회는 세 가지를 조심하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세 가지 우리 참된 교회에서 다짐할 내용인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여러분 교회는 절대 평등한 곳입니다. 아멘. 다 같이 하겠습니다. 직분은 계급이 아니다. 둘째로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구조선입니다. 여러분, 유람선의 특징이 뭡니까? 어찌하든지 편합니다. 뭘, 뭘 먹고 마시기만 합니다. 받기만 합니다. 구조선은요, 훈련합니다. 불편합니다. 항상 긴장해야 됩니다. 누가 또 내려가나 누가 죽어가나 보다가 여차하면 내가 던져야 합니다. 셋째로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위대함을 추구합니다. 왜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권사가 되는가? 저는 한마디로 이런 답이 있습니다. 위대함을 위해서다. 우리 인생의 위대함을 위해서다. 여러분, 사장님 위대하십니까? 저 훌륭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위대하지는 않아요. 대통령은 훌륭해요. 위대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위대하다는 것은요, 뭔가 영원하다는 뜻이에요. 성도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 주보 안에다가 이번 성탄절에 이번 성탄절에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번 성탄절에 웃으면서 전도하십시오. 여기 귀에 보면 큐알코드 나와 있어요. 이거 여러분 찍으시면 미고사축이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위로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린다. 여러분, 이거 노래 익히시면서 한 주간 동안 이런 전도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은 사실 임직식, 정책당에 뭐 새일 해야 돼, 힘에 지나지만 아쉬운 거예요. 뭐가 아쉽냐? 올해가 지나갈 때 한 생명이라도 더 전도하고 싶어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립니다. 오늘까지 시, 선물 신청해 주시고 다음 주일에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꼭 자녀들에게 예수 잘 믿어라를 넘어서서 뭐하라? 너도 예수를 전도하는 사람이 되라. 여러분, 이렇게까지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